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우리가 어, 지난주에 마태복음 십육 장까지 했습니다. <clears throat> 십육 번 변화산 사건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작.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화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우리가 요게 요 본문을 문맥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을 하신 다음에 어, 바요나 시몬아, 내가 너의 그 신앙 고백 위에 나의 교회를 세울 거야 라고 하시면서 그가 앞으로 일어날 일, 즉 그, 그의 장래와 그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한 거죠. 그 사건 이후에 이제 한 산에 올라가셨는데 그 산을 이제 우리 흔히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신비로운 모습으로 변화되었다 해서 변화산 사건이에요. 요한과 야고보와 베드로를 데리고 높은 산에 갔는데 그들 앞에서 변화되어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리고 그들이 바라볼 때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있더라 이거죠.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 그리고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 하나님께서 오직 대면한 자였던 모세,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여서 선지자 가운데서 유일하게 데려가신 자 엘리야, 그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나타나는 겁니까? 아, 진정 예수님께서는 메시아이시구나. 진정 예수님께서는 모세와 선지자, 그러니까 율법과 선지자들의 모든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 합당하구나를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니까 지금 베드로가 하는 말이 주님이 원하시면 내가 이곳에서 초막을 셋을 짓겠습니다. 이곳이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게 하여서 이곳에서 하나는 예수님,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 짓게 하고 우리가 이곳에서 이 당신들을 모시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식의 발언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아, 안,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죠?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습을 변하시면서까지 주님께서 보여주고자 하는 게 뭘까요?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신 거 아닙니까? 그럼 메시아로서 뭘 해야, 하겠다 해야 되는 겁니까? 주님 진정 원하시는 것은 고난 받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그죠? 요나의 표적밖에 주지 않으셨지만은 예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아버지의 뜻대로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죠. 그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가 고난을 받고 그가 다시 부활할 것인데 그것을 그 세 명의 제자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메시아 되심을 증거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며 요 베드로와 같은 질문들 우리가 자주 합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것은 분명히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는 분명히 있는데 우리는 그, 그 분명히 보여지는 바 가운데서 아주 부수적인 것들 바라보면서 이거 주십시오, 저거 주십시오, 주님 원하시면 이걸 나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주님 원하시면 나로 이거 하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식의 기도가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은 죽어야 되는데 어, 베드로는 거기에 멈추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나아가야 되는데 베드로는 거기에 정착하기 원한다. 장막을 짓는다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떠돌지 않겠다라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앙조차도 때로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를 고민하면서 예수님 원하는 게 뭘까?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예수님의 뜻하심, 하나님의 뜻하심이 뭘까? 그리고 우리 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하심이 뭘까? 우리 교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하심이 뭘까? 이걸 늘 우리가 고민하며 사는 거 아닙니까? 그죠? 고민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보다는 한 발짝 늦더라도 그 뜻을 확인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베드로는 항상 앞장서니까 일단 저지르고 보자. <laughs> 어? 믿음을 한번 저지르 보자. 이건 믿음 아니거든요. 잘못된 지식 가운데 잘못된 서원이고 잘못된 선포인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러, 요러한 모습을 우리가 하지 않도록 조금 어, 살펴보아야 될 것 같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은 메시아 되심을 증거했다. 십칠 번 예수님은 제자도의 핵심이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시작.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영벌의 말을 나를 영접하면 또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염자의 뿔에 금목을 묶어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그러니까 이게 제자도라고 말하니까 뭔가가 예수님의 제자 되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살아야 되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그거보다는 천국 시민의 자세, 천국 백성의 자세의 핵심이 뭐냐라고 보는 게 더 맞습니다. 질문이. 왜냐하면 요 본문 앞서 무엇이 주어졌기 때문입니까? 천국에서 누가 크냐로 싸웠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라는 것이죠. 어린아이는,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는 겸손의 상징입니다. 그죠? 자신을 낮추는 자, 미숙하거나 연약하거나 천진난만하거나 순진하거나 그러한 어떤 어, 아직까지 채워지지 아니한 듯한 느낌의 내용이 아니라 겸손을 상징한, 자신을 낮추는 것을 이야기한다. 그래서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영접한다라는 것은 어린아이를 보통 어떻게 합니까? 외면하고 무시하는 문화에서 어린아이조차도 영접할 수 있는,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이거 이 말입니다. 실제로. 실제로 야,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잖아. 애들 조용히 좀 시켜라. 이런 거죠. 지금 예배 중인데 왜 애가 떠듭니까? 지금 예배 중이잖아. 왜 애가 떠듭니까? 이, 이런 목사님이 있었거든요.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애는 떠들지. 입은 뚫렸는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애가 어떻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말씀을 듣고, 온유 같은 자 드뭅니다. 솔직히. 에? 가뭄에 콩나는 듯이 나는 나, 나 문 열었다 닫았다 혼자 엄마한테 옆에 속삭인 듯 말하지만 온 교회 다 들리게 이야기하잖아요. 엄마, 엄마. <laughs> 그 보통 아이들 특징 아닙니까? 내 부모한테만 이야기한다지만 온 교회 다 들리게 이야기하고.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보통 우리가 이런 우리가 이제 그 no kids zone이 생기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한편 이해를 하지 않습니까? 아이들로 말미암아 아, 뭔가 어지럽다. 그래서 교회마다 모자실을 두는 이유가 다 거기 있는 겁니다. 어른들 예배 방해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은 어린아이가 자기에게 나아오고 어린아이가 진리로 나아올 때 어른들이 외면하는 그런 모습들을 지적하면서 어? 이 어린아이조차도 눈높이에 맞춰서 어 그래 위에서 아래로 쳐다보면서 왜? 뭐 때문에? 가 아니로 무릎 꿇고 눈, 눈높이를 맞추면서 무엇이 필요하니? 라고 하는 그렇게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이 예수님의 말씀에 이런 것들은 우리들 어른들이 하는 거. 애들은 애들 예배 드려라. 애들은 애들 예배. 이게 어른들이 무시하는 말입니다. 애들은 애들 예배 드려라. 무시하는. 우리 우리 이제 저희 중고등학교 시절에 중학교 때 친구들끼리 늘 했던 그 농담 중에 하나, 놀릴 때 하는 말. 뭐 하면 애가 이런 말. 그죠? 우리 자주 쓰지 않습니까? 그죠? 뭐 하면 뭐 애가. 어 나는 뭐 나는 지금 뭐, 뭐 어디 가는데 어, 엄마랑 무슨 마트 간다. 애가 뭐 이제 <laughs> 우리 때 많이 했던 거죠. 아, 어, 그거. 아 이거 무시하는 무시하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정말 겸손한 자, 어린아이와 같은 자도 품어서 그 아이와 이야기를 하고 그 아이의 필요를 듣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근데 만약에 이런 아이들, 어린아이들조차도 실족하게 한다면, 이 어린아이가 영적으로 어린아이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사람들을 실족해 한다면 오히려 연자 맷돌, 무거운 맷돌을 달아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낫다, 죽는 것이 낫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천국에서 진정 큰 자는 어린아이 어떤 사람을 불문하고 그 사람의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다 해주는 것이 저, 그, 그 사람에 맞춰서 하는 사람이 큰 자다. 우리 뭐 드라마나 영화나 혹은 유튜브에서 보면은 그 일반인 복장으로 해가지고 그 기업의 씨이오가 그죠, 손님 인천 갔다가 어 갔는데 그 뭐 사람이 막 함부로 행동하고 했을 때 나중에 뭐 뒤집어지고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그 사람에게 맞춰줄 수 있는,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줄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바로 어, 어린아이와 같은 자다. 그래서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은 세상은 계속해서 자기 피알을 해라, 자기를 높여라, 자기를 어, 퍼스널 브랜딩을 계속 맞춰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교회에서는 끊임없이 자기를 낮춰라, 더 낮은 사람들은 관심을 가져라고 하니까. 하지만 천국에서 큰 자를 이야기할 때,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큰 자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낮출 때 결국에 말석에 앉아있으면 상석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상석에 있다가, 있다가는 결국에 말석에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이라는 게 다 그렇습니다. 십팔 번 예수님은 죽으시기 일주일 전에 어디로 가셨습니까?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이 벳바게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두 제자를 보냈다. 어디로 가셨나? 이 벳바게로 갔다. 이, 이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뭐 하러 가셨느냐? 나귀를 끌어오게 하려 했다 이 말입니다. 벳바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기 전에 이 두 나귀를 제자를 보내서 나귀 새끼를 끌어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나도 우리, 우리는 아, 어, 그렇구나 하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죠. 예수님께서 너희가 저기 가봐라. 가면 거기 나귀가 있을 거야. 그거 너희가 가져와. 근데 주인이 왜 그러냐면 우리 주께서 쓰신다 하라. 그러면 줄 거야. 이상한 이야기입니다. 너희 주가 누군데? 이게 당연한 질문이죠. 뭔데 당신이 뭔데? 왜 내 나귀를 가져가? 왜 생업에 필요한 물이고 그 물건 아닙니까? 나귀라는 것이 운반책으로 쓰이니까 자기가 이 나귀를 통하여서 생업에 써야 되는데 가져간다고? 왜? 당신이 뭔데? 이게 당연한 겁니다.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주식, 주께서 쓰실 겁니다. 어, 그래. 아, 가져가십시오. 이상한 거죠. 이 모든 것 자체가 이 제자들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입성하기 전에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모든 것들이 예비되어 있음을 놀랍게 보여주는 거죠. 실제로 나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제자들이 어, 야, 어떻게 이 나귀를 가져왔니? 어, 정말 예수님 말한 대로 했어. 가가지고 나귀가 있더라. 있어가지고 우리가 나귀 그 묶은 끈을 풀어가지고 가려고 하니까 주인이 나와가지고 당신 뭐야? 하길래 어, 주께서 쓰시겠습니다. 하니까 아, 가져가시오. 이렇게 하더라. 야, 이상하더라. 야, 신기하다. 이게 실제 그죠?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내 볼펜 백 원짜리 볼펜 하나도 내 친구가 만지면 어, 왜 만지는데 하는 게 우리에게 그거 아닙니까? 내 폰 있는데 여러분 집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내 폰을 내 가족 중에 누군가가 만지면 괜히 막 눈이 막 가지 않습니까? 내 폰을 만지면 왜 저를 만지지? 어? 어, 어, 폰 좀 만질게. 왜? 뭐 한다고? 왜? 막 걔 불안하고 막 그런 거 하잖아. 그죠? 내 거니까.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나에게 필요한 물건일 뿐 아니라 내 생업을 책임지는 나귀를 가져간다 할 때 그 놀라운 일이 이 죽으시기 일주일 전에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십구 번 예수님이 죽으실 때 성소 휘장이 찢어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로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예수님께 십자가에 딱 못 박혀 죽으시고 마지막 숨을 딱 거두십니다. 그죠? 지금 이제 십팔 번에서 십구 번 사이의 내용은 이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모든 내용들이 지금 질문상으로 생략되어 있죠. 그러나 십구 번에 보면은 이제 마지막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 달려서 죽으실 때, 죽으실 때 죽으셨는데 놀라운 일이 이제 흑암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잠자던 자들이 일어났다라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 말은 예수님이 죽으실 때 놀라운 정말 신비롭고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 바라보면서 백부장도 과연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여는 이라고 말하였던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 자체가 그, 그 죽음을 맛보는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놀랍게 한 사람이 죽는데 해가 어두워졌습니다. 갑작스럽게 무슨 일이지? 그죠? 우리가 우리 흔히 생각에 어 뭐 장례식장에 이런 데 갔을 때 이제 발인 예배 드리고 이제 관을 들고 딱 이제 화장터로 갈 때 만약 비가 온다 하면 대부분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비가 오, 비가 온다. 그냥 일반 사, 일반적으로 뭐 신앙 떠나서요. 발인 예배 다 드리고 이제 관 들고 장례식장 간다 이 말입니다. 그, 그 이제 이제 화관 그 하러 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비가 옵니다. 그럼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아, 하늘도 우는가 보다. <laughs> 글쎄 보통 우리가 어, 아이고 무릎이 쑤시면 아, 내일 비가 올란가? 뭐 갑자기 까마귀가 까까까 하면 내일 무슨 뭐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날란가? 별똥별 떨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어, 어, 뭐 뭔가 있나? 이런 우리들 나름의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었을 때, 예수님이 죽었을 때 흑암이 덮었다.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이상하죠? 근데 그거는 어, 그럴 수 있죠. 갑자기 어두워진 거는. 그러나 갑, 땅이 진동합니다. 땅이. 예수님 죽었을 때 해가 어두워지더니 땅도 뭐야? 이것도 그럴 수 있죠. 그죠? 내 다리가 후들거리거나 느낄 수 있습니다. 그죠? 하늘이 어두워지고 뭐, 뭐, 그 땅이 갑자기 뭔가 이렇게 일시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잠자던 자들이 일어나고 하는 모든 이상한 일들은 그게 다른 문서에도 적혀 있거든요. 예수라는 나사렛 출신 예수라는 자가 어, 왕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죽임을 당했는데 그를 죽임 당했을 때 이상한 일이 있어서 당신에게 내가 왕에게 이 서신을 씁니다. 로마의 관리가 쓴 서신에 나와 있어요. 이때 희한하게 어, 여기 나와, 나와 있는 것처럼 하늘이 어두워지고 땅이 진동하면서 이 뭐 귀신 같은 영들이 막 돌아다니는 것을 뭐 하는 사람들이 목격했습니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성경대로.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딱 죽음과 동시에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 이 말이에요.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는 것 자체가 이상하다. 왜, 왜냐하면 보통 휘장이라는 것 자체가 그 우리가 천 같은 거를 위에 대에 걸어서 늘어놓잖아요. 그럼 찢어지면 보통 밑에서 찢어지죠. 밑에 밑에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위에는 고정되어 있고, 그죠? 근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그런데 이 휘장이라는 것 자체가 이 성소 번제단 앞에서 제사장이 들어갈 때 그 성소 앞에도 휘장이 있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이제 이제 향단과 떡상과 이제 그 등대가 있는 이곳을 관리를 하잖아요. 그리고 대제사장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데 또 휘장이 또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통, 보통 안에 지성소에 들어가는 휘장이 찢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날에는 또 두 개 다 찢어졌다로 봐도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어떠한 인간 중보자 없이 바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니까. 그러니까 제사장들만 성소에 들어가서 지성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반 백성들도 들어갈 수 있도록 성소뿐 아니라 지성소까지 열렸다. 근데 이 휘장이 찢어져서 열렸다. 그 찢어졌다는 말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새롭고 삶 길이 열렸다는 말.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의 인간 중보자가 필요 없는 존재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서 대신 무언가를 해야 되는 거. 예? 아우, 내가 빨리 이거 이 기도 제목을 목사님한테 알려줘야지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데, 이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내가 빨리 죽기 전에 신부한테 가가지고 고해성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마틴 루터가 벼락에 맞아서 친구가 죽은 것을 보고 그 자리에서 꼬꾸라져 가지고 공포에 떨고 있을 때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내가 이렇게 죽게 된다면, 내가 지금 내 저 친구처럼 죽게 된다면 나는 신부에게 나아가 고해성사할 시간도 없이 죽게 되겠구나 라고 탄식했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은 뭡니까? 내가 고해성사를 해서 죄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죄 용서도 못 받으면 나, 내가 천국 갈지 지옥 갈, 지옥 가겠구나라는 그 두려움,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 안에 놓이겠구나 그런 두려움, 그런 게 있다. 우리는 그런 거 없이 바로 예수님께 기도하고 내가 기도할 것이 생각나서 내가 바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새롭고 산 길이 열렸다라는 것이 휘장이 찢어졌다의 의미다라는 것이죠. 자, 이십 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을 수행하는 자들에게 약속된 복은 무엇입니까? 시작.
그러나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네. 그러므로 너는 가서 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민족을 좁은 의미에서는 나의 가족들, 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 나의 지인들 이야기죠. 그죠? 넓은 의미에서 어, 다 타국으로 가서, 다른 나라로 가서 어, 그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가서 뭐를 삼아? 제자로 삼아, 제자로 삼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너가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내가 너에게 알려준 내용들을 그들에게도 가르쳐서 그들도 듣고 지키게 하라. 근데 여기에서 가다, 세례를 베풀다, 가르쳐 지키게 하다는 이 제자 삼는다라는 이 동사를 수식하기 위한 내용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다? 제자를 삼는 것이다. 그럼 제자를 삼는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할 때 그 사람을 가장 기초적인 의미에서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을 보면은 그날에 그날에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였더라, 이런 표현들이 있죠, 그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어, 목숨 걸고 자기를 부인하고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을 쫓는 자, 세상을 버려, 버리고 오직 제자들처럼 모든 것을 뒤로하고 예수님만 쫓는 자라고는 그는 고차원적인 어떤 목회자적인 혹은 혹은 이런 이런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갈 그 제자, 아 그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회심자를 가리켜서도 제자라고 일컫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제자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라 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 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서 너희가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끊임없이 가르치고 가르쳐서 그 사람이 배운 바를 지켜 행할 수 있도록 해라. 나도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그러니 너희도 그들과 함께하는 가운데서 계속해서 제자 삼는 일에 힘써라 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요거 반복적인 행위, 반복적인 행위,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행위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죠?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 가르친 바를 반복하여 또 가르쳐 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결국에 나의, 나, 나의 것이 되어서 내가 그것을 지켜 행하도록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말씀을 계속 전하고 가르쳐 지키게 하고 그들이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불신자에서 신자가 되고 신자에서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가 인도하는 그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래서 그 사명을 그 수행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복은 무엇이다? 예수님께서 늘 항상 함께 하신다. 그래서 함께 하신 예수님과 늘 동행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 가서 제자 삼는 일을 열심히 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찬양하겠습니다.